그런 마음으로 제가 뭐
네, 안녕하십니까. 홍보 담당관 저 박수원입니다. 예, 오늘 금요일 날 오후 늦게 아, 이렇게 또 모시게 돼서 먼저 어, 송구하고 감사한 말씀을 드립니다. 에, 오늘 이 자리를 갖게 된 거는 다들 아시다시피 에, SK하이닉스 반도체 조성 클러스터 조성과 관련해서 어, 어저께 일부 언론에서 뭐 회자가 되곤 했습니다만은 예, 오늘 공식적으로 어, 산업자원부에서 어, 수도권 정비위원회에 에, 정식으로 상정을 하겠다는 입장 그 참고 보도자료가 나왔었습니다. 어, 그와 관련해서 어, 저의 에, 시장님께서 또 구미시 입장을 또 오늘 이 기회를 통해서 어, 발표를 해야 되겠다는 그런 취지로 오늘 어, 이 자리를 마련하게 되었습니다. 어, 여러분들 저, 어, 자료는 어, 동시에 저, 어, 드리도록 하고요. 어, 먼저 어, 시장님께서 어, 오늘 어, 어, 모신 것 관련해서 그 입장문에 대해서 어, 간략하게 먼저 어, 읽으시고 발표를 하시고 어, 추후로 또 몇 가지 또 뭐 오고 가는 또 대화 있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먼저 어, 시장님 입장문 발표하겠습니다.
예, 먼저 이런 그 금요일 오후라는 아주 그, 어, 휴일로 가는 소중한 시간에 어, 제가 뵙게 되어서 어, 죄송하게 생각을 합니다. 어, 그래서 뭐 이틀 전, 어, 어제 그저께 이렇게 연달아서 이제 SK하이닉스 입장, 산자부 입장 이렇게 뭐 나와서 뭐 다 아실 수 있겠습니다만 뭐 결정적인 말은 아직까지 어, 조금 더 걸린다 하더라도 어, 기본적인 내막은 뭐 다 정리되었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어, 뭐 솔직히 뭐 어제는 산자부 장관께서 뭐 전화를 하셔서 뭐 양해를 부탁한다 뭐 이런 식으로까지 어, 나왔고, 어, 더 이상 저희가 이런 시민들이 그동안 보여주신 그 여망을 부응하지 못한 데 대해서 어, 빨리 어, 말씀을 드린 게 옳겠다는 생각이 들어서 이렇게 모셨습니다. 제가 뭐 간단히 읽어나가겠습니다. SK하이닉스 반도체 특화 클러스터 용인 결정에 대한 어, 공식 입장문으로 말씀드리고, 우리 산업자원부가 이월 이십이일 어, 경기도 용인 지역의 반도체 특화 클러스터를 조성하기 위해서 산업단지 공급 물량을 추가로 배정 요청하기로 결정하였고, 이에 구미시민은 이와 같은 수도권 규제 완화의 방침, 어, 이것을 수도권 규제 완화는 이미 있었는데 그것을 그나마 어, 하나의 빗장에 있었던 것이 그 수도권 공업용지 배당 문제였습니다만 그것조차도 또다시 이제 열어주는 방침에 관해서 깊은 유감을 표명합니다. 어, 그동안 우리 사회에서 가장 그 문제가 되는 것이 국가의 그 균형 발전이 제대로 되고 있지 않은 이런 현실이었는데, 또다시 국가 균형 발전을 그 중요시해온 정부가, 현 정부가 어, 이 정책을 사실상 포기하고, 어, 한 것은 어, 국정과제의 방향을 정면 역행하는 처사가 아닌가, 어, 의구심을 가집니다. 사실 그동안 우리 구미시는 이번 사업 유치를 어, 계기로 해서 지역경제를 회생하자는 어, 절호의 기회라고 모두가 판단했고, 어, 다양한 계획을 세우고, 특히 많은 지원 계획, 금전적인 또는 나아가서는 공간부지와 관련되는 지원 계획을 세우고 정부와 기업에 제-, 전달했습니다만은, 아, 여기 대해서 저희들은, 어, 실제로는 어, 수도권 카르텔 또는 중앙 우리 서울 중심의 카르텔을 뚫지 못했다는 점을 못 고백합니다. 그래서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 구미시는 아직까지 그 최종 결정이 남아있다는 점에서, 어, 정부와 우리 지역민의 절실한 목소리 귀 기울여 주실 것을, 어, 심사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아울러서 뭐 지역 상생형 일자리, 그리고 국가 오 단지 특별 지원, 어, 대구 경북 통합 신공항 건설 등의 사업을 통해서 지역경제 회생을 위한 특단의 대책을 조속히 수립하고 실행해 줄 것을 촉구합니다.
좀 더 나중에
그리고 아울러서 구미시는, 어, 지역의, 어, 첨단 전자산업과 반도체 산업 발전을 위해서 구미시에, 어, 과감한 대규모 투자를 에스케이가 해주기를, 어, 요청합니다. 이런 요청은 뭐 엘지나 삼성에도 다, 어, 적용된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그동안 그 반도체 특화 클러스터 사업 유치에 대해서는 우리 오백이십만 대구 경북 시도민 모두가 힘을 합쳐 주셨습니다. 정말, 어, 감동의 순간이 있었습니다만은 우리가 지금은 이루지 못했지만 앞으로도 계속 지역 상생 발전을 위해서 노력할 것이고, 어, 대구 경북이 함께 힘을 합치리라, 어, 저는 확신을 합니다. 어, 그것을 통해서 우리 구미시가 재도약할 수 있는 기회를, 어, 잡도록, 어, 저는 시장으로서 최선의 노력을 다할 것이며, 이를 위해서 우리, 어, 대구시장 또는 우리 이철우 지사님과 힘을 합쳐서 이뤄낼 것을 약속드리고, 어, 앞으로도 또 중앙정부와 민-, 긴밀한, 어, 관계를 통해서 이런 문제를 실현해 나갈 것을 약속드립니다. 이천십구 년 이월 이십이일 구미시장 장세용 이상.
시민들이 저도 그렇고 아니 갑자기.